안녕하세요. 이번 주에 와우!
9월의 2주차
아제로스에는 어떤 소식이 찾아올지 함께 확인해보시죠.
이번 주부터 드레나이 전용 퀘스트가 추가됩니다. 벨렌의 예언을 따라 진행하는 이 퀘스트를 완료하면 에레다르 꾸미기 선택지가 추가되죠. 기존 드레나이와는 확실히 다른 모습이네요. 오랜 시간 진행됐던 아제로스의 비밀 이벤트가 15일 오전 7시에 종료됩니다. 지난주까지 비밀을 밝히지 못했더라도 하루 만에 몰아서 해결할 수 있죠. 밀린 방학 숙제를 할 때가 왔네요. 금주의 쐐기돌 어픽스는 폭군, 속박, 파열입니다. 길었던 괴로움과 무형 주간이 끝나고 비교적 쉬운 주간이 돌아왔죠. 높은 단수에 도전할 시간입니다. 주간 이벤트는 투기장 연습 전투 이벤트와 애완동물 대전 보너스 이벤트가 함께 진행됩니다. 평소 두 콘텐츠에 관심이 많으셨다면 이번 주를 놓쳐선 안 되겠네요. 19일에는 해적의 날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무법항에 해적들이 찾아오고 멋진 외형의 모자와 해적기 장난감을 구매할 수 있는 이벤트죠. 또한 20일부터는 가을 축제 이벤트도 함께 진행되니 아직 축제 탈 것을 획득하지 못하셨다면 수요일부터 도전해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